안녕하십니까? 담양군의회 의정뉴스입니다. 담양군의회는 삼월 이십일 제삼백십팔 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팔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임시회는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스물네 건의 조례안 등에 대한 심사가 진행됐습니다. 제삼백십팔 회 임시회 상임위원회 소식, 먼저 박담양 기자입니다.
담양군의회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상임위원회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담양군의회 의정 모니터단 설치 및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외 한 건, 자치행정위원회는 담양군 공간정보에 관한 조례안 외 열한 건, 산업건설위원회는 담양군 건설공사 부실공사 방지에 관한 조례안 외 열한 건을 각각 심의합니다. 최용만 의장은 추가 경정예산안과 조례안 심사에 있어 적재적소 배분과 취약계층, 소상공인 지원에 부족함이 없는지 심도 있게 안건을 심사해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담양군의회에서 박담양 기자였습니다.
이번 제삼백십팔 회 임시회 일정 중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에는 청렴하고 공정한 의정활동을 수행하기 위해 윤리특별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노영준 기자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곳 특별위원회실에서는 제구 대 담양군의회 전반기 윤리특별위원회가 출범하였습니다. 윤리특별위원회는 상설특별위원회로 의원의 윤리강령과 윤리실천규범 준수 여부 및 자격심사, 징계에 관한 사항을 심사합니다. 의장을 제외한 여덟 명의 의원으로 구성된 윤리특별위원회는 임시위원장을 맡은 정철원 위원의 진행에 따라 박준엽 부의장을 위원장으로 박은서 의원을 간사로 선출하였습니다. 박준엽 윤리특별위원장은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의정활동에 임하겠으며 의원들이 청렴하고 공정하게 의정활동을 수행하여 국민들로부터 신뢰받는 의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담양군의회 특별위원회실에서 노영준 기자였습니다.
담양군의회는 담양군으로부터 제출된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이번 임시회를 통해 심사, 계수조정, 의결을 진행했습니다.
당초 오천백육십칠억 원보다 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오천육백육십억 원 규모로 증액된 추가 경정 예산안은 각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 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와 본회의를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나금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담양군의회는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 심사를 비롯한 예산 계수조정 및 의결이 진행되었습니다. 농업 분야 백이십오억 원, 문화관광 분야 팔십이억 원, 국토 및 지역개발 칠십이억 원, 환경 분야 육십육억 원, 사회복지 분야 사십이억 원 등의 순으로 증액된 이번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하여 담양군의회는 불요불급하다고 판단된 예산 네 건에 대한 십오억 육천여만 원을 삭감하여 이천이십삼 년 본예산보다 사백칠십칠억여 원 증액된 오천육백사십사억 육천여만 원으로 최종 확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담양군의회에서 나금성 기자였습니다.
담양군의회는 삼월 이십팔일 제이 차 본회의를 통해 팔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제삼백십팔 회 임시회를 폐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 상정된 조례안 스물네 건 중 스물한 건을 원안 가결하고 두 건은 수정 의결했으며 한 건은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판단돼 보류했습니다. 더불어 기타 안건으로 상정된 이천이십삼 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 제이 차 변경 계획안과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운영 민간위탁 동의안 두 건에 대해서도 원안 가결했습니다. 최용만 의장은 이번 임시회 기간 중 많은 안건 심사에 열과 성의를 다해주신 동료 의원들과 집행부 공무원들께 감사드리며 이번 임시회에 의결된 조례안과 추가 경정 예산 집행에 철저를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십팔 회 담양군의회 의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